양쪽 양쪽 나눠서 안, 안 나오세요? 안 나오세요? 두 분이 저쪽으로 더 와주시면 돼요. 뭐야, 이거. 한 분 저쪽으로.
저기 이쪽으로 두 분 더 계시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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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 계시니까 이쪽에서.
아, 밖에 두 분 계신데.
아, 또, 또 오시는구나.
예, 예.
저는 원래 여기, 여기 있어 보시고.
아, 자, 들어오신 거예요? 시작하면 돼요?
네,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회장이 없었으면 여기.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학원총연합회 어린이 통학차량 위원장 황성순입니다. 네, 지금부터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에 대한 지원 건의에 대하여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어린이 통학차량 갇힘사고 방지를 위해 이천십팔 년 도로교통법이 개정되었, 개정되었다. 법 개정으로 어린이 하차 확인장치, Sleeping Child Check Bell 설치를 의무화하는 법, 도로교통법 제오십삼 조 오 항을 통하여 통학차량 운영자 및 운전자의 책임을 강화하고 비용 부담으로 장치 설치를 회피하는 일이 없도록 정부 또는 지자체에서 설치 비용을 지원하는 근거법, 도로교통법 제백삼십팔 조 이를 마련하였다. 그러나 실제 법 적용에 있어서 정부는 학교, 어린이집, 유치원에만 설치 비용을 전액 지원하고 학원, 태권도장, 통학차량을 배제하여 법의 형평성을 위배하는 우를 범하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 교육부는 학교, 유치원은 공적 영역으로, 학원은 사적 영역으로 구분하여 공적 영역에만 비용을 지원하기로 내부 방침을 정했으며, 태권도장을 담당하는 문화체육관광부는 책정된 예산이 없으니 기다리라는 말로만 일관하고 있다. 정부의 이 같은 결정은 어린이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만든 법의 취지에 역행하는 행위이며 공적 영역과 사적 영역의 논리로, 그리고 예산이 없다는 돈의 논리로 우리 아이들의 안전이 위협당하고 있는 것이다.
어린이 하차 장치 설치는 단 한 명의 어린이도 차량에 갇혀 다치거나 목숨을 잃는 사태를 되풀이하지 않게 하겠다는 것이 목적임에도 불구하고 교육부는 사적 영역과 예산을 핑계로, 문체부는 예산 부족을 핑계로 학원과 태권도장에 다니는 어린이의 안전을 외면하고 있는 것이다. 본질적으로 유치원, 어린이집, 학교의 통학 차량이 운수업체와 차량 계약으로 이루어질 경우 학원, 태권도장의 통학 차량과 동일하므로 법리적 형평상 학원은 사적 영역이어서 태권도장은 예산이 부족하다는 핑계는 전혀 맞지 않는 것이다. 나아가 어린이의 안전 문제와 관련하여 기관을 구분하여 차등 지원하는 현 상황은 정부가 법리적 과실을 범해 어린이 안전의 사각지대를 낳고 있음을 명확히 인지해야 할 것이다. 모든 법률의 제정은 공익과 형평성을 담보해야 한다. 얼마 전 서울시는 대기 환경 보호를 위해 공적 영역, 사적 영역 나누지 않고 유치원, 학원, 태권도장 등 오천오백 대의 해당 차량에 대하여 삼백이십칠에서 구백이십팔만 원에 달하는 경유차량 매연 저감장치 설치 비용을 지원했다. 이것이 공익과 형평성에 맞는 법 적용의 사례이다. 어린이의 안전을 위한 하차 확인 장치 설치는 그 자체가 공익을 위한 것이다. 그러니 어린이 안전 문제에 대해서만은 공적 영역이니 사적 영역이니 나눌 필요가 있을까? 또한 예산이 책정되어 있지 않아 지원을 못하겠다고 말해야 할까? 우리 아이들의 생명이 걸린 문제인데 이에 대해 교육부와 문체부에 되묻고 싶다. 어린이 통학차량 운행 요건 강화, 요건을 강화하는 도로교통법 개정, 일명 세린이법, 발단이 된 청주의 모 어린이집 김세린 양 사고를 비롯하여 동두천 등에서 발생한 통학차량 갇힘 사고까지 사고 대다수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사고의 주요 피해 대상은 육 세 미만의 영유아이다. 이천십삼 년 삼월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까지 언론에 보도된 어린이 통학 차량 사고 주요 기사 사십일 건을 조사한 결과 이 중 이십구 건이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발생하였다. 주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며 수업시간 출석 체크와 귀가학생 체크가 주요 업무인 학원과 태권도장은 사실 하차 확인 장치 설치가 필요 없다. 또한 정해진 수업 시간에 따라 차량을 이용하기 때문에 차에서 하차하지 못해 사고가 나는 경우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에서 해당 법 개정을 추진 시 공사 구분 없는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 설치 비용 지원을 믿고 국가의 어린이 안전 확보 정책을 지원하기 위해 우리는 법 개정에 반대하지 않았다. 아울러 정부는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 설치 비용은 학원장 혹은 태권도 사범에게 직접 지원되는 비용이 아니라 어린이의 안전을 위해 학원과 태권도장의 어린이 통학 차량 소유자에게 지원되는 비용임을 인지해야 한다. 감사합니다. 어, 이후 어, 성명 및 그 촉구 부분에 대해서는 어, 태권도 어, 위원회에서 낭독하겠습니다.
누가 제가? 에, 저는 대한민국 태권도협회 사무총장 최예추입니다. 이에 대하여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백만 학원 교육자를 대표하는 한국학원총연합회와 팔만 태권도장 종사자를 대변하는 범태권도장 통합박스 위원회 및 단체는 불합리한 현실을 개선하며 어린이 안전에 불이익도 빈익빈이 없도록 교육부, 문화체육관광부 등 관련 부처와 여야 의원들께 다음과 같이 개선 노력을 요구하는 바이다. 하나, 현행 어린이집 유치원과 같이 학원 태권도 도장에도 어린이 통학차량 하차 확인장치 비용의 전액 지원을 요구한다. 하나, 사월 십칠일까지 필요한 경비 지원이 어려울 경우 유예기간을 설정하고 유예기간 중 경비를 전액 지원해 줄 것을 요구한다. 하나, 예산 확보 문제로 비용 지원이 불가할 경우 도로교통법 제오십삼 조 제오 항을 개정하여 어린이 통학차량 하차 확인 의무 대상을 영유아로 한정토록 개정을 촉구한다. 어린이 안전 문제만큼은 공적, 사적 영역 구분이 없어야 할 것이다. 이천십팔 년 칠월 동두천에서 어린이 통학차량 갇힘 사고가 발생했을 당시 청와대 국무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전국의 모든 어린이집 통학 차량을 대상으로 하차 확인 장치 설치를 주문한 바 있으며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도 통학 차량 안전사고 및 아동학대 근절 대책을 발표하며 국민들에게 안전을 약속한 바가 있다. 우리 어린이는 태권도장과 학원에 다니는 어린이도 포함되어야 할 것이다. 이에 팔만 태권도 도장 종사자와 백만 학원 교육자는 모든 어린이 안전을 위해 이와 같이 제도 개선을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십구 년 사월 팔 일 한국학원 총연합회 및 범 태권도 도장 통합버스위원회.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